오돌토돌하게 가슴하고 등에 닭살이 생겼다고 내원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필링도 다 해봤고 필링 제품도 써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영 김지영 원장입니다.
유앤영 류정호. 네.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렇게 좀 노출되는 옷을 많이 입다 보니까 팔 그리고 다리, 심하면 목이나 얼굴까지 오돌토돌한 닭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네. 닭살하면 거의 다 모공각화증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쵸.
닭살이라고 다 모공각화증이 아니라서 네, 진단명에 따라서 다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닭살의 종류를 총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아, 닭살 총정리 너무 기대가 <laughs> 되는데요.
네, 네,
아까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닭살의 가장 대표적인 진단명은 모공각화증이거든요.
네.
말 그대로 증이죠. 그러니까 어떤 현상, 증상이란 뜻이고 모공각화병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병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냥 놔둬도 되기는 하지만 모공각화증이 아무래도 모공 안에 딱 박혀있는 각질 덩어리 때문에 오돌토돌해지는 현상이고, 뭐 유전적인 것도 있긴 하지만 아토피 피부염이 있다거나 건조 피부가 있으면 조금 더 잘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팔 이 뒤편에 이제 잘, 가장 잘 생기게 되죠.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이 모공각화증은 열 살 정도 어린 나이에 보통 시작이 되고요. 처음에는 팔다리에 생기지만 얼굴, 뺨, 네, 목까지 범위가 점점 확대되기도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아무래도 뭐 목이라든지 뭐 뺨이라든지 다리나 이제 팔 같은 경우는 노출부라고 하잖아요. 이 노출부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고 이제 좀 보기 싫게 있으면 어떤 질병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 이걸 그냥 둔다고 해서 뭔가 문제를 일으키는 거는 아니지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모공각화증 치료법이나 예방법이 있을까요? 네.
모공각화증은 이십 세까지는 점점 증상이 심해집니다.
네, 네.
그래서 나이가 들고 성인이 되면서 자연적으로 좋아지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기다려볼 수도 있지만, 네, 미용적으로 좀 문제가 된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필링 치료를 이제 권해드리게 돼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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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음. 병원에서는. 네.
네, 그 치료 효과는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유지가 될 수 있고요.
네.
치료는 이제 보통 이제 노출이 시작되는 시기, 이십 대 분들이 주로 팔 외측 부위를 필링 시술을 가장 많이 받고요.
아. 네. 네, 네.
특히 여성분들은 결혼식 전에 치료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 아. 드레스 입으셔야 되니까.
그쵸?
네.
네.
어, 근데 이제 뭐 병원에서 좀 필링을 하는 게 좀 불편하거나 약간 나는 좀 홈케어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필링 제품을 사용하는 걸 좀 권해드리는데요.
음. 음.
그 살리실산하고 락틱산 이 두 가지가 모공각화증, 이 닭살에 가장 많이 쓰이는 필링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 어떤 연구에 의하면 살리실산과 락틱산을 비교를 해봤더니 락틱산이 훨씬 더 치료 효과가 우수했다라는 그런 연구가 있기 때문에 락틱산 보습제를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구매하시면 되냐면 아이허브, 아이허브에서 십이 퍼센트짜리 락틱산 보습제가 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시면 꽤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이제 증상이 좀 심한 경우에는 집에서 하는 각질 제거로는 좀 한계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강한 필링을 조금 한 후에, 그럼 증상이 확 좋아지거든요.
네. 아, 나, 네.
그 후에 원장님이 말씀하신 홈케어용 필링 제품이나 아니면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사 세대 레티노이드인 아크리프 그런 네, 제품으로 유지요법을 하면 치료 효과가 좀 오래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 아. 아. 치료를 일단 한번 땅 때려주고 유지요법으로 홈케어로 이제 뭐 락틱산 보습제 그리고 이제 레티노이드 제품 사용하시는 거 권해주시는 거네요.
네. 그쵸. 네. 네. 네.
네, 네.
이십 대 초반 분들이 오돌토돌하게 가슴하고 등에 닭살이 생겼다고 내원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분들 있으시죠.
네. 네.
특히 이제 여자분들 쇄골 아래 또는 이제 이런 이제 앞가슴까지 되게 희끗희끗하고 되게 그런 오돌토돌한 닭살 때문에 오시는 분들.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적인 공통적인 게 뭐냐면 나는 닭살로 진단을 받아서 필링도 다 해봤고 필링 제품도 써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다라는 그런 공통적인 히스토리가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런 경우는 그 모공각화증 닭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단명을 말씀드리면 모낭주위 탄성조직 분해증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네.
<laughs> 네, 네, 네.
아, 좀 말이 좀 길어서 어렵네요. 네, 맞아요. 이런 분들은 예전에 몸 여드름이 났었던 과거력이 있어요.
네. 음. 음.
무려 팔십일 퍼센트에서 그런 과거력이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이 모낭주위 탄성조직 분해증의 발병 기전은 여드름균의 탄성조직 분해 효소라는 의견이 있거든요.
네. 네. 음. 아, 네, 네.
그런데 여드름이 없어도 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아토피 피부염으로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후에도 네, 발생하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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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여드름균 때문이든 스테로이드 때문이든지 간에 이제 피부 속에 있는 탄성 섬유가 분해가 돼버렸다는 뜻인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조직학적인 검사를 보더라도 피지선 옆에 이제 막 이렇게 정상적으로 있어야 되는 탄성 섬유들이 다 이렇게 갈라지고 분절되고 되게 쪼그라드는 것들이 조직학적으로 보여요.
음. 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부 속에 뭐 콜라겐 있는 탄성 섬유가 부족하면은 피부가 이렇게 꺼져야 되는데 얘는 독특하게 튀어나오는 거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뭐가 없는데 튀어나오는 현상 때문에 생기는 거라서 이제 모공각화증이라고 생각해서 제거를 하는 의미로 막 이렇게 제거를 해봐도 효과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럼 정말 필링은 효과가 별로 없는 거네요.
네, 이제 필링은 아무래도 각질을 제거한다는 의미지만 얘네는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원인이 아니라 정말 채워줘야 되는 것이 치료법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피부 속을 채워주는 그런 레이저 치료, 미라젯이라든지 실펌 같은 그런 레이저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쵸? 음. 네. 맞아요. 음. 음. 이 모공각화증과 이 모낭주위 탄성조직 분해증은 이게 좀 젊은 이십 대 분들이 많이 내원하시는 데 비해서 중년 이상에서 닭살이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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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사십 대 중반 이후에서 이제 특히 남자분들한테 목이나 이런데 올록볼록한 것뿐만 아니라 얼룩덜룩하거나 약간 울긋불긋한 굉장히 그런 여러 가지 피부의 현상들이 모여 있다고 해서 시바트 다형 피부증이라는 어, 그런 진단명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 이제 닭살, 이, 이 닭살의 원인은 바로 광노화이기 때문에 어, 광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 필수이고요.
네. 아.
광노화를 치료하는 이제 아이피엘 같은 그런 레이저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광노화 치료법으로는 또 바르는 레티노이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제는 단종된 스티바 A였던 트레티노인도 네, 이런 경우에 처방을 많이 했었는데요.
음. 음. 네, 네. 네, 네.
최근에는 이제 사 세대 레티노이드인 아크리프가 나왔기 때문에 아크리프 크림 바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아무래도 원인이 광노화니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냥 살색으로만 올록볼록하고 이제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모공각화증도 있지만 빨간색 모공각화증도 있거든요.
네. 뭐 홍색 모공각화증이라고 하죠.
네, 네, 네.
이 모공각화증의 한 변형인데요.
음.
이 홍색 모공각화증은 약 칠십사 퍼센트에서 양볼에 발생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미용적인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이 좀 차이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냥 일반적인 모공각화증과 이 홍색 모공각화증의 차이점은 아까 저희가 모공각화증은 이제 필링이나 이런 홈케어를 먼저 저희가 좀 안내를 드린다면 홍색 모공각화증은 사실 그런 홈케어나 필링이 별로 효과가 없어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바로 레이저 치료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홍색 모공각화증은 우선적으로 혈관 레이저 치료를 권해드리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뭐 흰색 닭살도 있고 빨간색 닭살도 있는데 되게 특이한 노란색 닭살도 있어요.
네.
굉장히 좀 희귀한 질환이긴 하지만 일종의 유전 질환인데요.
네.
바로 탄력섬유 가성 황색종이라는 <laughs> 너무 어려운, 네, 어려운 진단명인데, 어, 사실 흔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이것도 말이 좀 어렵네요. 네. 네.
근데 이 노란색 닭살이 이런 뭐 팔이나 허벅지 같은 것뿐만 아니라 뭐 복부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런 데 이제 전신으로 이십 대 때부터 노란색 닭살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 진단이 중요한 이유는 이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라든지 위장에 있는 탄성섬유까지 전부 다 분해가 될 수가 있어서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빨리 조직 검사를 해서 빨리 이 진단명을 알고 후차적인 이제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 내용이 많지는 않지만 노란색 닭살도 있다라는 것까지 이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오늘은 닭살의 종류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네.
오돌토돌하다고 다 같지 않고 진단명이 다 다르다는 점.
네. 그렇죠.
네.
네.
정확한 진단에 따른 정확한 치료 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